다음 이제 나이에 대한 문제가 지금 나와요. 자, 그래서 제가 결혼 칼럼 쓴 거 있는데 혹시 본 분이 있나요? 정년기, 결혼의 정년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통계청으로 말하는 우리나라의 정년기는 20대예요, 지금. 20대 정년기를 봐요, 초원으로. 근데 여러분, 지금 만혼의 케이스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나이는 사람에 따라 다 차이가 날 수 있고 각 사람이 맞는 짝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울리는 비슷한 연령대가 될 수 있고 여자가 더 높을 수 있고 여자가 또 한참 아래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정확한 답이 없어요. 서로가 부담이 없으면 된다. 답이 뭐라고요? 서로가 나이 차이가 느껴지지 않고 서로 부담이, 처음에는 나이 차이가 있다고 느껴졌다가 아, 나중에 보니까 우린 별로 나이 차이를 못 느낀다. 그러면 결혼까지 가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이는 꼭 걸림돌이 안 된다. 또 하나는 자연적인 나이가, 나는 이미 결혼이 늦어진 때가 아닙니까? 포기해야 될 나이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결혼 적령기는 결혼이 준비된 상태를 말합니다. 결혼이 준비 안 된 사람은 50이 돼도 결혼이 안 됩니다. 60이 돼도 안 됩니다. 결혼이 준비되면 20대에도 결혼이 돼요. 그러니까 결혼에 대한 현실적으로 수용할 준비가 되는 준비된 상태만 되면 결혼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대서 자꾸 나이, 이게 하면 나이 탓을 하면 결혼 안 돼요. 절대 그렇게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내가 결혼이 준비가 되기만 하면 나이가 많은 만혼자의 케이스도 결혼이 잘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로만, 제가 이론적으로만 얘기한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렇게 결혼한 케이스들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내 나이를 너무 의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저거는 생식능력은 열등감을 느끼는 경우다. 이제 어떤 너무 지나치게 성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나는 뭐 결혼하면 부부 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너무 지나치게 앞질러서 진짜로 고자인 경우는 문제가 돼요. 실제로 성불구자인 경우는 결혼하면 안 되죠. 오히려 저거는 이혼 사유에 해당이 돼요. 저 문제 갖고 상담해서 결국은 이혼한 케이스 있어요. 부부관계를 할 수 없는데 속이고 결혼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결혼생활 하고 싶어 하지만 그 여성의 입장에서는 너무 불행감이 적고 또 그것이 갈등이 돼서 엄청나게 서로 부부싸움이 심해지고, 이제 이런 경우는 상대방한테 고지 의무가 있어요. 우리가 부채 문제나 신체적인 이런 문제나 정신적인 이런 병력의 문제, 이거는 상대방한테 고지해줘야 돼요. 그걸 알려주고 치유가 되고 나 회복이 된 상태입니다 하고 신뢰를 받고 가야 되는, 이걸 많이 숨기면 실정법에도 이거는 이혼 사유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진실하게 있는 대로 서로 알리고 어느 정도 서로 교제해서 결혼까지 가면 다 알려주는 게 좋아요. 알리는 것이 자존심 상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두 사람을 더 튼튼한 관계로 묶어가기 위해서, 엮어가기 위해서 내 있는 모습을, 부족한 모습, 실수하는 모습, 연약한 모습도 알려주는 게 좋다. 그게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말 못할 질병이 있는 경우, 이제 이런 건 안 돼요. 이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의 케이스인데 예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어느 분이 돈 많은 집인데 딸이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딸은 처녀로 죽게 할 수는 없다. 그래서 결혼을 시켜야 된다. 근데 집안에 돈이 많으니까 가장 똑똑한 고시 패스한 누구 변호사, 한 검사, 그 당시 검사인가 한 사람을 딱 찍어갖고 엄청난 돈을 주겠다 해놓고 결혼을 시켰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아내는 1년 만에 죽었어요. 여자는. 그러면 두 가지 반응이 나와요. 하나는 야, 남자 횡 잡았다, 봉 잡았다 이렇게. <laughs> 또 하나는 뭐냐, 말이 되냐, 사기 결혼이잖아, 이렇게 분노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은 어쨌든 인생이 한번 실패를 경험하게 만들잖아요. 이걸 고지하고 가는 것과 안 하고 가는 건 차이가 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에 중병이 있거나 만성질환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알리고 가는 게 좋다. 알려야 된다. 안 알리면 이게 나중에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해서 그런 현실의 악조건을 극복해서 결혼하는 케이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남녀의 결혼이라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신비로운 영역이다. 그 중에서 제가 딱 사진 하나 갖고 온 거예요. 자, 보세요. 집신에도 뭐가 있어요? 집신에도 짝이 있다! 믿습니까?
네.
그럼 전 집신 아닌데요. 저는 맞습니다. 집신에도 짝이 있는데 그럼 가죽신에는 짝이 있을까 없을까? <laughs> 신의 종류를 따져보겠습니다. 자, 신이 어디부터 있어요? 집신, 고무신, 나막신 쭉 해, 운동화, 군화, 등산화 쫙 있어요. 여러분, 신의 종류는 사람의 종류를 나타내요. 그렇죠? 우리의 특성.
저는 일반 단화 같아요. 제 성격이. 근데 하이힐을 제가 원했어요. 저는 단화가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제가 눈이 뼈갖고 옛날엔 하이힐 신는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걷어채기도 많이 하고 안 됐어요. 그래서 자기 수준을 잘 통찰해야 됩니다. 나는 짚신인데, 그러면 짚신을 찾으면 되는데 짚신인데 구두를 찾으면 안 돼요. 고무신인데 그럼 고무신 스타일을 찾아야 돼요. 운동화 좋아해. 그럼 운동화 스타일을 찾아야 돼요. 군화 스타일을 또 찾아야 돼요. 그렇죠? 등산화, 이렇게 사람마다 신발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듯이 사람의 특성도 다 달라요. 자기한테 어울리는 짝을 찾아가면 되는데, 아유 나는 짚신이니까 결혼 못해. 형편없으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짚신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짚신끼리 또 딱 맞는 사람이 있어요. 짚신 스타일. 둘은 자 어떤 스타일 같아요? 무슨 신발 좋아하세요? 내가 어떤 스타일 같아요? 신발로 좀 운동화. 그래요? 무슨 스타일? 우리 나는 어떤 스타일 같아요? 신발을 비교하면.
운동화?
운동.
운동화 편한.
편해. 자, 우리 형제님은 자기는 어떠세요?
네, 저 똑같습니다.
운동화? 여기 왜 운동화 판이야? <laughs> 자, 저 우리 자매님.
단어?
단화.
네.
우리 자매님은?
단어.
단화. 그래요. 하이힐은 없네요, 여기. 좋습니다. 운동화가 편하다. 그래서 또 운동화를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또 만나면 아주 편해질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하게 고백하건대 제가 하이힐을 좋아했어요. 제 분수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키 큰 사람을 많이 선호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은 정신 차려라 해서 제 아내에 아담한 제 아내를 주셨어요. 제 아내 키 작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할 땐 터무니없이 키 큰 여자를 원했는데 아니다. 하나님은 딱 저한테 맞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가 준비 안 되고 어떤 기준을 못 버릴 때는 하나님이 알아서 이렇게 딱딱 기준을 쳐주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짚신에도 짝이 있고 나한테 어울리는 짝을 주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나는 짚신이니까 결혼 못할 거야. 나는 운동하니까 결혼 못할 거야. 나는 뭐 형편없으니까 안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다 맞는 사람을 주시고 사실은 두 사람은 운동하라고 그랬지만 여기 단화 정도 이상이 된 거예요. 그렇죠? 스타일이 도시적으로 좀 맨날 운동만 하는 스포츠맨도 아닌데 스포츠를 좋아하지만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좀 단화 스타일 같아요. 두 사람은. 거기 단화 좋아요. 운동화 아니면 뭐 작업화 뭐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군화 이런 것도 있어요. 좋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신발을 찾아가는 것이 행복이에요.
제 아내도 나름대로 깍쟁이처럼 살아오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에요. 좀 도도하게도 살아오기도 했어요. 꽃신도 신고, 초등학교 때 아빠가 꽃신도 사줄 정도로 사랑도 받고. 그런데 기본 정서는 좀 단화 스타일이에요, 제 아내도. 그래서 저랑 이렇게 좀 큰 충돌이 없지 않을까. 대화의 사이클도 잘 맞아요. 뭐 그러니까 큰 어려움이 없어요. 그렇다고 제 대화를 모든 걸 다 맞춘다 그러면 제 아내 그래, 혼자 살라고 혼자 살라고. <laughs> 저는 이상을 추구하는 이상주의자니까 맨날 작품 세계로 가서 빠져갖고 막 그래 혼자 살아야죠. 그거 안 돼요. 현실로 다 내려와서 현실에서는 이렇게 평범한 삶을 또 같이 추구해야 돼. 우리 열등감을 유발하는 것을 직접 바라봐라. 피하지 마시고 직면하라는 거예요. 우리 콤플렉스가 있다면 콤플렉스는 피해가면 안 된다. 여러분, 장작을 패는 거 아시죠? 통나무 장작을 어떻게 패는지 아세요? 그 원리가 있어요. 그 예전에 이시영 박사가 쓴 그 책에 제가 인상 깊어서 지금도 기억해요. 통나무 아름드리 나무 있는데 한 방에 때려서 한 방 도끼질로 날리는 방법이 뭐냐? 딱딱한 옹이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고요? 통나무 이만큼 잘라놓으면 딱딱한 옹이 부분이 있는데 사람들은 아 이게 딱딱하니까 여기 치면 안 되겠구나 딴 데 치면요 여러 번 쳐도 안 쪼개져요. 그런데 나무를 장작을 잘 패는 사람은 딱딱한 옹이 부분으로 딱 놓고 옹이를 한 방에 딱 쳐요. 그럼 도끼 한 방에 딱 날아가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의 문제를 직면해서 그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한 방에 딱 쳐버리면 오히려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라고 하는 걸 자꾸 피해가고 아, 나 이 문제를 제껴놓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혼자 못 풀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이거를 사람 앞에 드러내기 부끄러워하지도 말아요. 당당해져야 돼요. 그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내가 열등감으로 느낀다고 하고 생각하는 이 문제는 더 이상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선포를 해야 됩니다. 나의 열등감은 떠나가라고. 더 이상 나는 그 열등감, 과거와 연결되어 있지 않고 단절되어 있다고 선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제2의 인생, 새로운 삶을 살 것이다고, 나는 이제 누구보다도 멋지고 행복하고 자신 있는 삶을 살겠다고 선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 전에 나를 또 칭찬할 수 있는 마음도 가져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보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제가 이제 대학교 시절이니까 80년 초예요. 그 정치학 교수님이 전 정치학과를 배웠는데 그분이 그 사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죠. 다른 쪽이고. 그런데 자기는 좋은 책이 있는데 하나 읽어보라고 얘기한 게 브리스톨이라는 사람이 쓴 신념의 마술이라는 책이 있어요. The Magic of Belief라고. 이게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정신 하나는 우리가 가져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믿음 있노라 하고 믿음이 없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 신념의 마술이라는 걸 딱 보면, 그 책을 보면 거울을 딱 보고요. 거울에 여러분 눈을, 거울을 보면 대충 보고 말죠. 거울에 두 눈을 집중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거울에 두 눈을 직접 보고 자기 자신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자꾸 최면을 걸면 실제로 현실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신념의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믿을 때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더니 버스에 서라! 이러고 가면 버스가 대기하고 있어요. 안 가고 있고. 원래 가야 되는데 막 이런 것도 경험도 해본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자연 질서도 우리가 우리의 신념 하나만 갖고도 바꾸는데 신념보다 훨씬 더 큰 신념이 강한 게 뭐예요? 믿음이에요. 똑같이 영어는 belief지만 spiritual belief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렇죠? 영적인 그 믿음은 우리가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신념, 어느 시점까지는 이 사람들이 지배하는데 이 세상의 신념으로 지배하는 사람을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적인 파워를 갖고 영적인 강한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는 이 현실의 벽을 다 깨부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실제로 믿음을 이렇게 제가 끄집어서 얘기해보면 믿음이 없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믿음? 세상이 두 조각 나도 요동하지 않는 믿음. 자, 이 믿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에요. 이런 사람이 인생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을 있다, 믿음 생활한다면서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이 폐잔병처럼 사느냐? 현실의 마음을 빼앗겼어 그래. 환경의 마음을 빼앗겼어 그래. 자기의 부정적인 모습에 자꾸 눈을 두어서 그래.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정적인 모습이 아닌 가능성, 긍정적인 모습을 봐요. 그리고 우리에게 결혼하길 원하시면 또 이렇게 짝을 맺어주길 바라면 서로에게 크게 끌리는 마음도 주셔요. 그러니까 결혼 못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만 준비 안 하고 자기가 뭐가 뭔지 문제인지 계산해야 될 점도 모르면서도 교만해서 어느 누구의 조언도 안 받으려고 할 때 이게 이제 문제. 그래서 여러분처럼 이렇게 공부하러 오고 배우러 오고 또 함께 기도하러 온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축복의 문이 열리는 이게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도 크리스찬으로서 완벽주의를 가지지 말고, 그러면 불안이 와요.
그냥 평범한 내 모습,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의탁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열등감, 과거의 상처들도 다 직면해서 극복해버리기를 바라고, 특별히 과거의 상처를 준 사람들에 대한 용서를 선포해야 돼요. 용서를 선포하려면요, 계속 머물러요. 그래서 부부 문제, 부부 상담했을 때 부부싸움이 너무 심했는데 그분을 상담 딱 들어갔는데 여전히 막 그냥 그 얘기만 나오면 막 치를 떠는 게 아버지였어요. 아버지한테 폭행도 당하고 엄청 힘들었어요. 아버지가 미우니까 남편을 잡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부부관계의 근본 원인은 우리 안에 있는 어렸을 때 받은 상처, 또 누구한테 받은 이런 심한 말, 거기에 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모욕감을 느끼고 막 수치스러워 분노 감정이 생기고 이러면 안 돼요. 과거에 그때는 그 소리 들으면 너무 힘들었지만 이제는 다 툴툴 털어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돼야 돼요. 영적으로도 더 이상 과거가 우리를 미리 발목을 잡도록 허용해주면 안 돼요. 근데 마귀는 자꾸 우리를 과거로 묶으려고 해요. 과거의 족쇄로 채우려고 해요. 과거에 너 그랬지? 너 형편없었지? 니까짓 게 뭐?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된 미래는 절대로 과거에 발목이 잡히지 않습니다. 이제는 미래를 바라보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 내용의 핵심은 우리 안에 있는 상처, 열등감의 문제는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 해결이 될 수 있다. 특별히 자기가 자기 자신을 예전에 받은 과거의 상처, 열등감으로 인해서 더욱 부정적으로 그냥 꺾어내리고 나 자신을 더욱 이렇게 낮춰버리면 하나님이 아무리 기회를 줘도 회복이 안 돼요. 절대로 누가 뭐라 했든 과거에 어떤 이야기를 들었든 연연하지 마시고, 또 과거에 어떤 시행착오가 있었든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